안녕하세요. 미국 캘리포니아 로스앤젤레스에 있는 모기지원 그룹의 앤드루 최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십 퍼센트 보조 프로그램, 그러니까 캘리포니아 주정부의 캘파의 그 Dream for All 프로그램에 대해서 계속해서 제가 지난 몇 주 동안 이렇게 방송을 하는 가운데 오늘은 그 공통된 그 질문 사항들을 가지고 오늘은 이 시간을 같이 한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그 융자를 받으셨을 경우에는 이자 조정을 위해서, 그러니까 현재 이자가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자가 좋아지는 그런 그 프로그램이 생기게 되면은, 그러니까 일반 융자죠. 일반 융자로 바꾸실 때에 그 딱 한 번 이자를 바꿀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refinancing을 하실 때에는 그 이십 퍼센트 보조 받으신 것을 갚으셔야 되기 때문에 그런 이, 어, 경우를 잘 이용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그 만약에 집을 팔았을 때에 그 다음에 그 이, 어, 보조 받으신 금액을 어떻게 payback 하느냐, 팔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융자 금액이 일 차로 들어가게 되고요. 집의 타이틀에 이제 일 차로 들어가게 되고, 다음에 이십 퍼센트 보조 받으신 것이 이 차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집을 파시게 되면은 일 차 융자와 이 차 융자를 갚으셔야 되는데요. 어, 만약에 집을 이제 오십만 불에 구매를 하시고, 그 다음에 집을 파실 때 오십오만 불에 파셨다 그러면은 오십만 불에 대한 이십 퍼센트인 십만 불을 보조 받으시게 되는 거고요. 오만 불에 이제 이윤이 생기는데 거기서 이십 퍼센트를 주정부의 이자 대신으로 갚으시게 됩니다. 그러니까 오만 불에 대한 이십 퍼센트는 만 불이 되기 때문에 주정부에 돌려줘야 되는 돈은 십일만 불이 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인컴이, 그러니까 만약에 부모님이 도와주시거나 아니면은 본인이 돈이 있어서 더 좋은 집을 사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하면 되느냐는 질문을 많이 해주셨는데, 이 주정부 보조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그 본인이나 혹시 그 부모님이 도와주실 수 있는 포션은 집값의 십 퍼센트입니다. 그 점을 참고하시면서 이 프로그램의 혜택을 누리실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엘에이 모기지 원 그룹의 앤드루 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그렇다면 모기지를 내가 샀던 가격보다 더 적게 팔게 될 경우에는 어떻게 되나요?
예를 들어서 오십만 불의 집을 샀는데 마켓에서 그 집값의 value가 떨어져서 예를 들어서 사십팔만 불의 집을 파신다 그렇게 되면은 이만 불의 손해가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주정부에 대해, 주정부의 profit을 sharing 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줄 돈이 없습니다.